몰래 구경해야지. 몰래 구경해야지. 아, 깜짝이야. 나이 들켜버렸어. 친구들, 말씀 롱롱이가 우리 친구들 예수마을 퍼즐 얼마나 멋있게 만들고 있는지 보고 싶어서 훔쳐보다가 그만 들켜버렸네요. 말씀 롱롱이도 열심히 퍼즐 마을 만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자, 오늘은 짜잔! 전도자 바울 예수마을 퍼즐 만들기예요. 친구들, 그러면 오늘도 미니 전도사님과 함께 출발!
오늘은 예수마을 어느 곳으로 떠나게 될까요? 아, 이곳은 전도자 바울이 있는 곳이네요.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괴롭히는 사람이었어요. 저기 저기 있는 예수쟁이도 데려와. 어서 우리가 싹 다 모아서 괴롭혀버리자고. 그러던 바울은 다메섹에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바울아, 바울아, 네가 왜 나를 괴롭히느냐? 아니, 당신은 누구시죠? 나는 너가 괴롭히는 예수니라. 이제 너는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되거라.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저기 저 바울 좀 봐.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바울이 이제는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고 있어. 와, 정말이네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친구들도 전도자 바울 퍼즐을 만들면서 예수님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 전해보는 시간 가져요.